딸도 아내도 아무도 남지 않은 내 인생. 그저 손자 하나만이 남은 전부였다. 그런데 어느 날 손자 대신 캠프에 가게 됐나. 그곳에서 20살 꽃 같은 여자아이들이 내게 아빠가 되어달라고 말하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지? 아빠가 되어주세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숨어 있었던 걸까? 이건 단순한 캠프 이야기가 아니다. 그의 인생을 바꾼 다섯 여인과의 7일간의 기록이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63세, 이름은 김기훈. 은퇴한 지 5년, 젊은 시절엔 교편을 잡았고 아내와는 40년을 함께 살다 3년 전 암으로 먼저 떠나보냈다. 이후로는 용인 외곽의 작은 주택에서 혼자 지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늘 마시던 맥심 커피 한 잔. 그리고 라디오 틀어놓고 책을 읽거나 동네 뒷산을 오르는 게 일상이었다. 그날도 평범했다. 할아버지, 저 대신 캠프 좀 다녀와 주세요. 손자 지우가 갑자기 찾아와 이렇게 말했다. 응? 캠프는 내가 가는 거잖아. 무슨 캠프인데? 그게 사실 아빠 없이 자란 아이들이 모이는 아빠 역할 캠프인데요. 제가 거기 멘토로 지원했는데 갑자기 병원 실습 일정이 잡혀서요. 그럼 그냥 취소하면 되잖아. 근데 이미 아이들이 배정됐고 갑자기 멘토가 빠지면 큰일이래요. 한 명이 빠지면 그 조 전체가 해산된대요. 나는 잠시 말이 막혔다. 아내와 사별한 뒤 손자 녀석이 얼마나 나를 챙겼는지 알기에 그냥 뿌리치기가 어려웠다. 일정은 얼마나 되는데? 일주일이에요. 그냥 조용히 아이들 얘기 들어주고 산책하고 밥 같이 먹어주는 정도래요. 어렵진 않아요. 부탁드려요. 진짜. 결국 나는 자원봉사자용 가방 하나를 들고 캠프장으로 향했다. 기차를 타고 다시 버스로 갈아타고 산자락 아래 위치한 힐링 숲 캠프장이라는 팻말이 보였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됐다. 도착한 캠프장은 예상과 달랐다. 캠프라길래 천막이 쳐진 야영장쯤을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조용한 산속에 들어선 고급 별장형 숙소였다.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넓은 마당 한켠엔 모닥불 자리가 마련되어 있었다. 무엇보다 낯설었던 건 내 눈에 띈 사람들이 모두 20대 초중반쯤으로 보이는 여성들이었다. 체육복 차림의 소녀들, 커피를 마시며 얘기하는 여대생 분위기의 참가자들.
한두 명은 금발머리에 외국인 여성도 섞여 있었다. 나는 무심코 중얼거렸다. 어라, 여긴 무슨 대학생 수련회인가. 그때였다. 검은 티셔츠에 캠프 명찰을 단 캠프 관리자가 다가왔다. 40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남자였고 낯익은 미소로 나를 반겼다. 김기훈 어르신 맞으시죠? 환영합니다. 예, 그런데 혹시 장소가 잘못된 건 아닌지 여긴 여성 캠프 같아서. 그는 태연하게 웃으며 말했다. 맞게 오셨어요. 이 캠프는 심리 회복 프로그램으로 아버지 없이 자란 여성 참가자들이 멘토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곳입니다. 기훈 어르신은 오늘부로 아버지 역할 멘토입니다. 나는 머리를 긁적였다. 아, 그렇죠. 손자놈이 잠깐 이야기하긴 했는데 이렇게 전부 다 여성 참가자일 줄은 몰랐네요. 요즘은 여성 참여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아버지와의 정서적 기억이 없는 여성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서요. 관리자는 친절하게 캠프의 취지를 설명했지만 솔직히 마음 한구석이 어색함과 긴장감으로 얼어붙었다. 정말 내가 이곳에 어울리는 걸까? 그저 손자의 부탁을 들어준다는 마음으로 왔는데 막상 이곳에 서 있으니 전혀 다른 세상에 떨어진 기분이었다. 그러나 그 순간 캠프장을 둘러보며 나를 바라보는 한 무리의 여성들과 눈이 마주쳤다. 그녀들 중 한 명이 먼저 다가와 수줍게 인사했다. 혹시 이번에 저희 조에 들어오시는 아버지 멘토님이신가요? 나는 머쓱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가 봅니다. 김기훈이라고 해요. 그녀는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 조 한 번도 아빠란 존재가 있었던 적 없어요. 이번 캠프 정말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 순간 뭔가 마음속에서 먹먹한 감정이 일렁였다. 그리고 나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운명의 첫발을 내디딘 것이다. 가족 역할 체험을 통한 정서 회복. 쉽게 말해 일주일 동안 낯선 사람들과 가상의 가족을 구성해 살아보는 프로그램이었다. 나는 그 가족의 아버지 역할, 그리고 내 딸 역할로 배정된 참가자는 5명. 지수, 연아, 민주, 소율, 나래. 모두 20대 중반의 젊은 여성들이었다. 캠프 첫날 저녁. 우리는 마당에 모여 작은 자기소개 시간을 가졌다. 분위기는 처음부터 딱딱하고 어색했다. 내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나는 김기훈이라고 해.
63세고 은퇴 후 손자의 부탁으로 이 캠프에 오게 됐어. 어색하겠지만 한 주 동안 진짜 내 딸처럼 대해주면 좋겠구나. 잠깐의 정적. 그때 단발머리에 눈빛이 강한 여성이 먼저 말했다. 저 지수예요. 중학교 때 아버지가 가출하셨어요. 그 뒤로 아빠란 단어를 입에 올린 적 없어요. 말끝을 흐리는 지수의 눈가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그녀를 바라봤다. 이어 검정 티셔츠에 팔짱을 낀 채 앉아있던 여성이 쿡 찔러 말했다. 나는 연아. 솔직히 이런 프로그램 반신반의했어요. 근데 우리 엄마가 울면서 한 번만 가보래서 온 거예요. 난 그냥 말은 잘 안 해도 듣고는 있어요. 도도해 보였지만 그녀 말에는 무너지지 않으려는 자존심이 녹아 있었다. 그 다음으로 목소리가 유독 부드러운 여성, 민주가 나섰다. 민주예요. 저는 그냥 따뜻한 집밥이라는 게 뭔지 몰라요. 그래서 가족 흉내라도 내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녀의 말에 소율이 살짝 고개를 숙였다. 소율입니다. 처음엔 캠프 오기 싫었는데 막상 오니까 너무 조용하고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요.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빠라는 게 어떤 건지. 마지막으로 수줍게 손을 든 나래. 나래예요. 사실 전 어릴 적 아빠가 집에만 들어오면 무서웠어요. 그래서 남자 어른이랑 단둘이 있는 게 아직도 익숙하진 않아요. 나는 순간 말을 잃었다. 이 다섯 여성은 단순한 캠프 참가자가 아니었다. 각자 깊은 결핍과 상처를 안고 살아온 딸들이었다. 그 순간 내가 가짜 아버지 역할이라도 진심을 담아야겠다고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부터 우리는 함께 밥을 해먹고 설거지를 돌려가며 했고 산책도 함께 나섰다. 저녁에는 모닥불 옆에 둘러앉아 하루를 이야기했다. 아빠, 오늘 민주 언니가 요리 잘했다고 칭찬해주세요. 소율의 말에 내가 웃으며 말했다. 그래, 우리 민주. 고기 굽는 솜씨가 예술이더라. 민주의 얼굴이 빨개졌다. 아빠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기분 이상하게 좋아요. 연하는 그러면서도 툭 던졌다. 에이, 아빠가 편애하네. 지수는 처음엔 조용히 지켜만 보다가 점점 나와 산책을 함께하며 가벼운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했고, 나래는 내가 불러준 동요 한 곡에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이 노래 아빠가 어릴 적 자장가 대신 불러주던 거였어요. 근데 그 기억이 무서워서 지워버렸는데 오늘 다시 듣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서로에게 조심스러웠던 감정은 가족이라는 역할놀이 안에서 조금씩 아주 천천히 따뜻함으로 변해갔다. 나는 느꼈다. 이 캠프는 단지 연기를 하는 곳이 아니었다. 잊고 지냈던 감정을 꺼내 다시 꿰매는 시간이었다. 지수 부끄럼쟁이 맏이. 지수는 27살. 5명 중 맏이지만 언뜻 보면 막내 같았다. 긴 생머리 아래 가려진 눈빛은 항상 주춤거렸고 말을 걸면 입술을 앙다문 채 고개를 숙이기 일쑤였다. 식사 시간. 밥은 아버지 먼저 드세요. 하면서도 내 눈은 끝까지 피한 채 작은 접시에 있던 계란말이를 조심스럽게 내 그릇에 올려놓았다. 나는 모른 척했지만 그 속에 담긴 작은 애정과 갈망을 느낄 수 있었다. 밤마다 지수는 방 한 구석에 앉아 조용히 노트에 무언가를 적었다. 말도 안 섞던 첫날부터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다. 그녀가 씻으러 간 사이 책상 위에 덩그러니 놓인 그 노트가 눈에 들어왔다. 처음엔 망설였다. 그러나 아버지 역할이라면 그녀의 내면을 이해해야 한다는 명분이 나를 움직였다. 살짝 펼친 노트 안 꾸밈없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진짜 아빠가 이런 사람이었으면 밥을 함께 먹고 같이 걷고 눈을 마주보고 웃어주고 내 이름을 불러주고 그냥 딸이라고 말해주기만 했어도. 그래서 요즘은 이 사람이 진짜 아빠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착각이면 어때? 딱 일주일만이라도. 그날 밤 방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렸다. 문을 열자 지수가 서 있었다. 아버지, 오늘은 제 이야기 들어주시겠어요? 지수는 조용히 방 안으로 들어왔다. 두 손을 무릎 위에 모은 채 침묵이 길게 이어졌다. 전요, 5살 때부터 아빠가 집을 나갔어요. 술에 취해 어릴 적 제게 던졌던 말이 마지막이었죠. 너 같은 게 내 딸이면 나는 인간도 아니다. 그날 이후 전 누구에게도 아버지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녀는 가만히 고개를 들었다. 처음으로 내 눈을 또렷하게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말을 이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제 이름을 불러주실 때마다 제 안에 무너졌던 감정들이 조금씩 돌아왔어요. 화가 나고 그리웠고 뭔지 모르게 따뜻했어요. 눈가가 붉어진 그녀는 작은 숨을 내쉬며 말을 맺었다. 그래서 오늘 밤만큼은 그냥 진짜로 제 편인 아버지가 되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 그냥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요. 한 번이라도 딸아라고 안아주실 수 있냐고 묻고 싶었어요. 나는 말없이 손을 뻗어 그녀의 등을 감싸 안았다. 지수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울기 시작했다. 울음은 소리 없이 길었고 그 방엔 오직 숨죽인 감정만 가득했다. 그날 밤 지수는 내 옆에 앉아 처음으로 아버지 품이라는 걸 느꼈다. 그녀가 말없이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을 때 나는 더는 가짜 아버지가 아니었다. 그저 한 아이의 상처를 감싸 안고 있는 진짜 아버지의 마음이었다. 연하 츤데레 둘째. 연하는 25살. 단발머리에 큰 눈망울 그리고 다소 거친 말투를 가진 둘째였다. 첫날부터 날 할배라고 부르며 빈정거렸다. 아, 뭐야, 쓸데없이 잘생겼네. 할배, 젊었을 땐 인기 좀 많았죠? 우리 아빠랑은 급이 다른데? 그 말투에 장난기 가득해 보였지만 왠지 모르게 눈빛만큼은 늘 쓸쓸했다. 나와 마주칠 때마다 툭툭 말을 던지고는 재빨리 돌아서곤 했던 그녀. 그런 연하가 이상하게 밤만 되면 내 주변을 서성였다. 캠프파이어가 끝난 늦은 밤. 나는 불빛 옆에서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고 그녀는 모닥불 반대편에 앉아 조용히 나를 지켜봤다. 왜요? 내가 먼저 물었다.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불만 바라보다 담담한 듯 그러나 낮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 아빠는 나를 한 번도 안 안아줬어요. 그러면서 늘 말했죠. 딸이 뭐가 중요하냐고. 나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거칠게 웃으며 말을 덧붙였다. 그래서요. 누군가 날 안아주면 왠지 내가 무너질까봐 무서웠어요. 그 말에 나는 말없이 손을 뻗어 그녀를 안았다. 잠시 긴장이 흐르더니 연하는 그 자리에서 와르르 무너졌다. 어깨가 들썩이고 입술을 깨문 채 눈물을 꾹 참던 그녀는 결국 내 품 안에서 터져버렸다. 그녀는 숨죽여 흐느끼며 말했다. 진짜 아버지 품이 이런 거였구나. 그날 이후 연하는 더 이상 나를 할배라 부르지 않았다. 아침 식사 시간, 그녀는 쑥스러운 듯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아버지, 된장국 더 드릴까요? 그 순간 그녀의 말투에는 더 이상 장난이 없었다. 온기와 그리움, 그리고 뒤늦은 어린 딸의 마음이 담겨 있었다. 민주 리더형 셋째. 민주는 24살. 5명 중 가장 어른스러웠고 항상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조를 챙기고 무언가를 분주히 정리하는 아이였다. 내가 의자에 앉으려 하면 잽싸게 달려와 말했다. 아버지, 여기 의자 조금 기울었어요. 잠깐만요. 제가 바로 잡을게요. 운동 시간이 되면 줄넘기를 들고 와 내게 말했다. 오늘은 몇 개 하실 거예요? 어제보다 한 개만 더 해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렇게 밝고 당찼던 민주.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무언가 단단하게 가려진 어둠이 있었다. 그날 밤, 아이들과 간단한 술자리를 가진 뒤 민주와 단둘이 남았다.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달빛 아래 그녀는 잔을 들어 나와 부딪혔다. 아버지, 저 남자라는 존재 자체가 무서웠어요. 내가 놀라 말을 잇지 못하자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이어 말했다. 어릴 때 친척한테 안 좋은 일을 당했는데 엄마는 절 믿지 않았고 아빠는 애가 오버한다며 화를 내더라고요. 그녀는 말끝을 흐리며 술잔을 비웠다. 그 뒤로는 남자는 다 똑같다고 생각했어요. 손만 내밀어도 심장이 뛰었고 아무 이유 없이 화가 났어요. 그런데 그녀는 내 손등을 살짝 잡았다. 아버지는 다르네요. 그날 이후 민주의 말투는 조금 달라졌다. 예전엔 아버지, 이것도 하셔야죠. 였다면 이제는 아버지, 무리하지 마세요. 전 그냥 아버지랑 조금 더 오래 함께 있고 싶어요. 라고 변했다. 그녀의 변화는 남남에서 딸로, 두려움에서 신뢰로 바뀌는 과정이었다. 나는 느꼈다. 민주의 손길엔 가장 깊은 상처에서 피어난 강인한 따뜻함이 있었다. 소율은 다섯 중 가장 애교가 많았다. 작고 앳된 얼굴의 말투도 어딘가 아이 같았지만 눈빛은 늘 어딘가 허전해 보였다. 아빠, 오늘은 제 옆자리 예약이에요. 아빠, 저 무서운 꿈 꿨어요. 같이 자면 안 돼요? 처음엔 장난이라 생각했다. 캠프의 분위기에 취해 귀엽게 부르는 말투겠거니. 그런데 어느 날 밤, 소율은 혼자 깜깜한 강당에 쪼그려 앉아 울고 있었다. 어깨를 들썩이며 무언가를 애타게 중얼거렸다. 왜 아무도 나한테 괜찮다고 안 해주는 거야. 나 그냥 잠들고 싶은데 무섭단 말이야. 나는 조용히 다가가 그녀의 곁에 앉아 등을 토닥였다. 그녀는 내 팔에 얼굴을 묻으며 물었다. 아빠, 진짜 우리 집에 와서 하루만 같이 자줄 수 있어요? 아무 말 없이 나는 대답 대신 그녀가 잠들 때까지 옆에 있어 주었다. 그날 이후 그녀는 나를 볼 때마다 꼭 안기듯 팔짱을 끼곤 했다. 아빠 냄새 따뜻해서 좋아요. 그 말 한마디에 나는 평생 처음으로 아빠라는 이름이 어떤 책임인지 깨달았다. 나래 차가운 막내 21세. 나래는 다섯 중 가장 어렸고 그만큼 누구보다 벽이 높았다. 처음 캠프에 와서부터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도 건네지 않았다. 이 캠프 뭐가 좋아요? 아빠 역할 한다고 달라지는 거 없는데. 말투는 차가웠고 눈빛엔 경계심이 가득했다. 하지만 캠프가 끝나갈 무렵 마지막 밤 모닥불 옆에서 그녀가 조용히 내게 다가왔다. 왜 아빠 역할을 그렇게 진심으로 하세요? 나는 웃으며 되물었다. 그게 보기 싫었니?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가 이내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처음엔 싫었어요. 가짜 같아서. 근데 매일 아침 인사해주고 내가 아무 말 안 해도 기다려주고 그게 너무 낯설었어요. 그리고 너무 따뜻했어요. 그녀의 눈에 맺힌 눈물방울이 불빛에 반짝였다. 나는 조용히 말했다. 누군가는 너의 아버지였어야 하니까. 아무 말 없이 내 옆을 지켜주는 사람. 그녀는 말없이 나를 바라보다 처음으로 미소를 지었다. 그럼 오늘까지만 진짜 아빠 해줘요. 그 밤 나래는 처음으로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대 잠들었다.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따뜻하게. 캠프 마지막 날. 일주일이 지나고 이별의 순간이 다가왔다. 지수는 내게 사진 한 장을 쥐어줬다. 연하는 손수 만든 반지를 줬다. 민주는 캠프 후 매달 편지를 보냈다. 소율은 매주 전화를 걸어왔고 나래는 조용히 내 손을 꼭 잡아주었다. 나는 이제 혼자가 아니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났다. 캠프가 끝난 뒤 다섯 아이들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지만 그 여름의 추억은 어느 누구에게도 흔한 기억이 아니었다. 그건 누군가에겐 인생의 전환점이었고 누군가에겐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진짜 가족의 기억이었다. 지수 결혼식 날 혼주석에 앉다. 3년 뒤 지수는 결혼했다. 식장 한가운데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내게 다가와 말했다. 아빠, 혼주 자리, 아버지 자리. 저희 신랑 아버지는 못 오셨어요. 대신 제 옆에 꼭 아빠가 앉아주면 좋겠어요. 나는 눈시울을 붉히며 검은 정장을 고쳐 입고 그녀 옆에 섰다. 신부 입장곡이 울릴 때 지수는 내 팔짱을 꼭 끼고 말했다. 그 여름 아빠 만나지 않았다면 전 아직도 사람을 믿지 못했을 거예요. 고마워요. 제 인생의 아빠로 와줘서. 그 말에 나는 그날 처음으로 진짜 딸을 시집 보내는 아버지가 되었다. 연하 매년 찾아오는 내 생일 친구. 연하는 여전히 솔직했고 내 생일이면 꼭 맥주 두 병과 족발을 들고 찾아왔다. 아빠, 생일 축하해요. 이제 환갑도 멀지 않았네. 장난처럼 웃으면서도 그녀는 매번 돌아갈 때 내 어깨를 꼭 안아줬다. 아빠랑 술 마시는 이 시간. 사실 제일 행복해요. 내 진짜 아빠한텐 단 한 번도 생일 축하해 본 적 없거든요. 그녀에게 부를 수 있는 아버지가 세상에 단 한 명 생겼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난 충분했다. 민주, 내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다. 민주는 방송국 PD가 됐다. 처음 기획한 프로그램이 바로 가짜 캠프의 진짜 가족 이야기였다. 그녀는 제작진들과 함께 내가 일하는 도서관까지 찾아와 인터뷰를 요청했다. 아빠, 나 이 이야기 세상에 알리고 싶어요. 가짜였지만 누군가에겐 진짜였던 가족 이야기. 카메라 앞에서 나는 어색하게 웃었지만 민주는 내 손을 잡고 말했다. 이 다큐로 누군가 또 다른 아빠를 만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이 여름은 계속될 거예요. 그녀는 내 삶을, 내 마음을 세상의 가장 따뜻한 방식으로 전해주었다. 소율, 진짜 우리 집에 온 아이. 소율은 결국 정말로 내 집으로 들어왔다. 처음엔 한 달만 머물겠다 했지만 계절이 4번 바뀌는 동안 그녀는 떠나지 않았다. 매일 밤 퇴근하면 아빠 밥 차려놨어요 하고 웃으며 달려왔다. 어느 날 그녀는 내 무릎에 머리를 대고 말했다. 아빠, 있잖아요. 이 집에서 자는 밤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안정적인 밤이에요. 아무도 안 때리고 아무도 울리지 않고 누군가 꼭 다녀왔어요 말해주는 집. 그녀는 그 집을 우리 집이라 불렀고 나는 딸이 있는 집을 처음 살아봤다. 나래 진짜 아버지로 불리다. 나래는 여전히 무뚝뚝했다. 연락도 먼저 안 하고 표현도 서툴렀지만 중요한 순간마다 꼭 나타났다. 내가 감기로 입원했을 때 문을 열고 들어온 나래는 말없이 과일 바구니를 내려놨다. 아빠, 감기 걸리면 어떡해요? 밥 안 챙겨 먹었죠? 나는 웃으며 물었다. 이젠 아빠라고 불러주는 거야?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대답했다. 진작에 불렀어요. 마음속으로만. 그리고 며칠 뒤 나래의 대학 졸업식에서 그녀는 친구들에게 나를 이렇게 소개했다. 우리 아빠야. 진짜 아빠는 없지만 내가 선택한 아빠. 그 한마디에 나는 세상 그 어떤 호칭보다 가장 따뜻한 인정을 받은 기분이었다. 그 여름 나는 단순히 역할을 맡았을 뿐이다. 하지만 3년이 지난 지금 그 여름은 여전히 다섯 아이와 내 삶을 묶어주는 끈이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우리는 누군가에게 가족이었고 아버지였고 딸이었다. 가짜였던 캠프가 만들어낸 진짜의 기억들, 그 기억이 지금의 나를 살게 하고 있다. 때론 인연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피어난다. 진짜 가족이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어지는 거. 당신이라면 누군가의 아버지 역할을 진심으로 해줄 수 있겠습니까?